자, 지금부터는 사회적 법익에 관한 죄를 갑니다. 자, 먼저 제일 절 공안은 행하는 죄. 자, 노트 한번 펴보죠. 자, 노트는 백사십사 페이지. 자, 범죄단체 조직죄, 소요죄, 다중불해산죄, 계약불이행죄, 자격사칭죄 등이 있는데요. 중요한 것이 있다면 범죄단체 조직죄와 다중불해산죄는 목적범이다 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돼요. 나머지는 별 의미가 없고, 또 하나가 있다면 이 범죄단체 조직죄의 경우에는 임의적 감경제도가 있다. 이 정도까지만 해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교재를 와보시면 서론 있죠? 이 번만 체크하시고 이 두 가지는 목적범이다. 이렇게. 자, 그러면 범죄단체 조직죄입니다. 백십사 조. 자, 사형, 무기, 장기 사 년 이상의 징역 가로 닫고 에 해당하는 범죄를 목적으로, 목적 동그라미, 목적범이죠. 예전에는 범죄에는 제한이 없었는데 최근에 형법이 개정되어서 사형, 무기, 장기 사 년 이상의 징역에 제한됩니다. 그리고 조직, 가입, 활동하면 그 목적한 죄에 정한 형으로 처단한다 했어요. 여기서 끊고, 끊고 여기서 감경할 수 있다라는 임의적 감경 조항이 있다. 자, 이제 앞으로 사회적 법에 관한 많은 죄를 배우잖아요. 국가적 법익도 남아있잖아요. 자, 사회적 법익, 국가적 법익 토탈에서 임의적 감경 제도가 있는 것은 범죄단체 조직죄 하나뿐입니다. 아시겠죠? 나머지는 나온다고 하면 필요적 감면밖에 없어요. 근데 임의적 감경은 이것이 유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성격 보죠. 성격. 자, 집합범이다, 즉시범이다 되어 있는데 판례 봅니다. 범죄단체 즉 조직죄는 두 번째, 세 번째 줄에 빨간색으로 즉시범이다, 동그라미. 자, 그 다음 범죄단체라는 연주파에 가입을 했다. 그리고 또 다른 범죄단체에 또 가입을 했어요. 근데 가입하는 즉시 기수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치? 단체를 두 개 가입했지? 그러면 각각 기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경합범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중 처벌이라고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객체를 봅니다. 자, 범죄라고 했을 때 여기서 조직범죄 밑줄 그시고 X, 경범죄 밑줄 그시고 X, 형법에서는 제외된다. 왜요? 조직범죄라든지 경범죄 같은 경우에는 그 관련된 법률로 처벌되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굳이 형법으로 처벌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여기서 제외됩니다. 자, 단체가 먼저 나실 것이고요. 그래서 단체를 주도하는 최소한의 통솔 체계를 갖춰야 하는데, 소매치기, 그 다음에 어음사기, 그 다음에 뭐 네 명 이 정도까지는 단체가 아니다. 이 각각 전부 판례입니다. 아, 판례가 있기 때문에 정리 좀 해두시고 예 한번 체크해 두세요.
어, 뒤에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 자, 단체라고 하는 것은 왜 자꾸 형법이 아닌 폭처법이 나오나요? 형법에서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어, 특별법에 해당하는 폭처법 갖고 충분히 처벌되기 때문에 그쪽으로 다 처벌됩니다. 여기서 단체라고 하는 것은 범죄를 한다는 공동의 목적이 있어야 되고 최소한의 통솔체계를 갖추면 되죠. 자, 앞에 거 동그라미 일 번, 그 밑에 동그라미 이 번, 이 두 가지를 갖추면 되는 것이고, 그치? 위 법률 이 조 일 항의 소정의 범죄를 목적으로 하는 것인 이상 이러한 목적, 요 앞에 있는 요, 요, 요 범죄, 요 범죄를 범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이상 그중 어느 범죄인지까지는 알 필요가 없다. 그쵸? 이 조 일 항에 나와 있는 범죄이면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어, 이 죄는 어떠한 정형 형태를 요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구성가입이 반드시 단체의 명칭이라든지 강령이 존재할 필요는 없고 이런 거 필요 없고, 그 다음에 단체 결성식이나 가입식까지 이러한 절차가 있을 필요는 없다. 됐죠? 자, 그래서 판례가 단체라고 본 판례가 나와 있는데 보이스피싱 조직 동그라미 형법상의 범죄단체라고 봤습니다. 그 다음 자, 일정한 조직체계를 갖춰 역할을 분담하였고, 그 다음에 근거지, 행동 지침 등이 정했고, 밑에 비상소집에 따라 즉시 대기할 수 있었다. 그래서 싸움에 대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싸움 대비 동그라미. 그 다음에 비상소집에 따라서 즉시 대기할 수 있었다. 역할 분담하기로 와 있었다고 하면 이것도 폭처법상의 범죄단체로 본다는 겁니다. 자, 그러나 아, 파란색 펜 들어보시면 그 조직이 완전히 변경되어서 어, 동일성이 없는 별개의 단체로 인정될 수 있을 정도라고 볼 수가 없다면, 없다면 이건 단체라고 보지 않고요. 소매치기 세모, 독수리회 세모, 전자제품 도매상 세모, 사북청년회 세모. 그 다음 주주통일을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한 단체는 이런 것들은 어, 형법상의 범죄단체라고 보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출제 잘 안 돼요. 자, 기수 갑니다. 자, 기수는 단체를 조직하는 순간 기수가 돼요. 그 목적한 범죄를 실행했는가는 상관이 없어요. 자, 나머지는 됐고, 자, 밑에 판례 보시면 활동이라고 하는 것은 범죄단체의 또는 집단의 존속이라든지 유지를 지향하는 이러한 적극적인 행위를 말한다 되어 있네요. 그리고 단체를 조직하는 순간 가로 열고 이퀄 기수가 된다. 그리고 실행했는가는 묻지 않는다. 그리고 이 죄는 즉시범이다. 즉시범이기 때문에 성립과 동시에 공소시효가 진행되겠지.
활동이라고 한번 판례 봅니다. 싸움에 대비하여 집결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 활동이라고 봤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비상연락체계가 있네요. 자, 그러나 줄빠따를 맞는 거, 그 다음에 소극적인 거, 소극적인, 소극적인 거. 앞에는 적극적이라 그랬지? 여기 적극적이라 하지 않았나요? 그치? 적극적이라 했는데 여기서는 소극적. 그 다음에 회식 나간 거, 경제선 모임에 나가는 것들은 활동이라고 보지 않는다. 그 다음 밑에 또 회식 나와 있지? 그리고 구십 도 인사하는 병풍 역할을 하는 것 갖고는 활동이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행위만 갖고서는 폭처법으로 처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나머지 죄수 봅니다. 자, 폭처법에 가보면 사 조 일 항을 가보면 그 범죄 행위를 목적으로 단체를 구성하거나 가입하거나 활동하는 행위를 처벌하고 있다. 몇 조에서? 사 조 일 항 단일 조문에서. 그래서 자, 마지막 줄 보시게 되면 그 범죄 단체를 구성하거나 가입하거나 활동했을 때에는 위 사 조 일 항이죠. 위 사 조 일 항에 해당하는 죄의 포괄일죄로 처리를 한다. 이런 말이. 왜? 조문 하나에 나와 있기 때문에. 조문이 이 항, 삼 항, 사 항 이렇게 각각 뭐 어, 구성은 일 항이고 가입은 이 항이고 활동은 삼 항 이게 아니잖아요. 사 조 일 항 하나의 조문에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치? 그래서 이 죄의 포괄일죄로 처리를 한다. 이런 말이에요. 여기 범위 단일성, 계속성, 뭐 피해법도 똑같고 그래서 포괄일죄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자, 보이스피싱 사기단체에 가입하였다. 여기까지 뭐예요? 가입했다니까 가입죄로 처벌되는 거지, 그치? 그리고 나서 돈을 편취했다라고 하는 것은 별개 행위이기 때문에 사기죄가 되는 거지. 그래서 경합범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입이나 활동이나 사기는 각각 별개이고 독립된 행위이기 때문에 경합범이다. 이런 말이에요. 됐죠? 밑에 활동했으니까 활동 밑줄 안 걷네요. 전부 다 각각 별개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죠. 소요죄입니다. 자, 소요죄를 보시게 되면 다중이 집합하여, 그치? 폭행, 협박, 손괴 행위를 했을 때 소요죄가 되는 겁니다. 무슨 무슨 목적이란 말 없지? 그래서 이 소요죄는 목적범이 아니에요. 집합범이고, 나머지 됐고 나머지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판례 한번 보면, 자, 군중 오륙백 명이 모였죠. 모여서 뭘 했나요? 손괴하고 폭행을 했잖아요. 조문 가볼까? 조문을 보시게 되면 다중이 집합해서 폭행, 협박, 손괴 행위를 하면 구성요건이 충족되어서 소요죄가 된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 판례는 법조문을 충족하지 소요죄가 되는 겁니다.
자, 다중이 여기서 다중이 집합하여 폭행, 협박, 손괴 행위를 하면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이게 소요죄가 되는 거예요. 이 밑줄 그은 부분이 소요죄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정치적 구호를 외치며 거리를 진행하였다는 것이 무슨 죄가 되는지 알아요? 이것이 포고령 위반죄가 돼요. 근데 행위가 한 개란 말이에요. 이 두 가지가 행위가 한 개다 보니까 상상적 경합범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치면서 정치적 구호를 외치면서 폭 길거리에 저, 길거리에서 정치적 구호를 외치며 다니면서 폭행, 협박, 손괴 행위를 한 것이기 때문에 행위가 한 개라고 봐요. 그래서 상상적 경합이 돼요. 나머지 됐고 다중불해산죄 갑니다. 조문 나와있지? 목적범이다. 목적범. 그 단속 있는 경찰 공무원으로부터 경찰서장이겠죠. 삼 회 이상의 해산명령을 받고 해산하지 아니하였을 때 다중불해산죄가 됩니다. 자, 이 죄는 소요죄 예비 단계를 독립적 요건으로 규정해 놓은 것이다. 그랬어요. 나머지 읽어보시고, 뭐 진정부작위범 이런 것은 총론 시간에 배우는 것이고, 나머지는 읽어보세요. 판례가 없기 때문에 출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전시공수 계약 불이행죄. 이 불이행죄가 바로 진정부작위범이죠. 총론 시간에 배웁니다. 자, 공무원 자격 사칭죄. 공무원의 자격을 사칭해서 그 직권이죠. 그 직권이라고 하는 것은 사칭한 직권이에요. 자, 밑에 보시게 되면 어, 일 번 체크하시고, 사칭한 공무원의 직무를 행사해야 된다. 그치? 형사라고 사칭하면서 체포했을 때는 본죄가 될 수가 있지만, 경찰관을 사칭하고 세금 징수했다라고 했을 때는 세금 징수가 경찰관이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이 본죄가 되지 않습니다. 자, 판례 보시게 되면 청와대 민원 비서관임을 사칭하면서 전화선로 고장 수리를 했다. 청와대 민원 비서관이 청, 고장 수리하는 사람인가요? 그건 아니잖아요. 중앙정보부 직원이 자인서 작성 제출하는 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합동수사반원이 채권 추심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사칭한 직권 행사한 바가 없기 때문에 죄가 되지 않는 판례들입니다. 폭발물에 관한 죄. 자, 폭발물에 관한 죄는 어떤 것이 있는가 노트 펴볼까요? 음, 조문 세 개밖에 없네요. 세 개밖에 없는데 폭발물 사용죄, 전시 폭발물 사용죄가 있는데, 요 폭발물 사용죄가 있지, 폭발물 사용죄, 그치? 폭발물 같은 경우에는 예비음모가 있어요. 예비음모가 있다. 폭발물이 하나 터지게 되면 많은 사람이 죽거나 다치기 때문에 형법이 개입이 빨리 해요. 빨리 해서 예비음모 자체에서 처벌 조항이 있어요. 그리고 어, 선동까지 있어요. 선동까지. 선동까지 있다. 그건 잠시 이따 말씀드리고요. 여기서 예비음모 같은 경우에는 자수 등을 하게 되면 필요적 감면한다는 조항이 있어요.
교조입니다. 자, 여기서 서론에서 보아야 할 것은 이 번밖에 없어요. 이 번 체크하시고 어, 폭발물 관련된 죄는 예비음모가 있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자, 폭발물 사용죄네요. 폭발물을 사용하여 생명, 신체, 재산을 해치거나 공안을 문란하게 했을 때 처벌하는 조항이 폭발물 사용죄인데, 자, 판결요지 보시게 되면 일 번 나와있지. 폭발물이라 하는 것은 자, 직접적, 구체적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정도의 강한 파괴력을 가진 것을 말한다. 뭐 다이너마이트라든지 수류탄이라든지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자, 올라가 보시면 파란색 펜 드시고 휴대용 부탄가스통에다 세모를 칩니다. 휴대용 부탄가스 어떻게 돼 있어요? 부탄가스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 부탄가스지, 그치? 부탄가스가 있습니다. 이거를 어, 보면 어디에 나와 있지? 유리꽃병 나와 있지? 자, 유리꽃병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이렇게 돼 있을 텐데 이 유리꽃병 안에 부탄가스를 넣어놓고 그 다음에 이 부탄가스가 움직이지 못하도록 이렇게 진흙을, 진흙을 발라놓지, 이렇게 고정시키죠. 진흙을 발라서 고정시켜 놓고 이것을 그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 물품 보관함에 이 휴대용 부탄가스통을 든 어, 그 꽃병을 여기다 넣어놨다는 거지. 그리고 나서 이게 터졌는데 그 물품 보관함 자체는 내부에 그을림만 생겼을 뿐 찌그러지거나 손상될 정도는 아니었다. 이 정도였단 말입니다. 이것이 폭발물인가요? 폭발물이라고 하는 것은 밑에 강한 파괴력을 가진 것을 말한다 했는데 이 정도 갖고는 강한 파괴력이라 볼 수 없겠지? 그래서 이 휴대용 부탄가스통은 뭐가 아니다? 폭발물이 아니다. 이렇게 보았어요. 여기서 뭐 폭발성 있는 물건에 해당한다라고 했는데 그건 시험 문제 아닙니다. 이런 시험 문제 이렇게 안 내고 폭발물이다 아니다 이것만 물어보기 때문에 폭발물이 아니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다음. 자, 이 판례는 총론 부작위범 할 때 나오지? 그치? 여기 보시면 폭약이네. 폭약 동그라미 치시고 폭약이 바로 폭발물이죠? 폭약이 폭발물이다. 그 다음에 촛불을 켰다. 선행행위로 인한 보증인적 지위가 나타났잖아요. 근데 끄지 않았죠. 끄지 않았기 때문에 부작에 의한 폭발성 물건, 아니, 부작에 의한 폭발물 파열죄가 된다 라는 것인데 자세한 것은 총론 시간에 뭐 설명드립니다. 그 원인 야기했으니까 선행행위로 인한 보증인적 지위가 발생했는데 그 임, 마지막에 도주했기 때문에 부작위범이 된다는 판례입니다.
나머지는 됐고, 그 다음에 사 번을 가서 보시면 예비음모 선동죄를 처벌하는 형법상 유일한 죄다. 그쵸? 선전이 없어요. 선전. 그러니까 예비음모 선동 선전 같은 경우에는 어, 범위가 아주 넓어지지. 예비음모 선동 선전까지 있는 것은 국가적 법에 나오고요. 예비음모 선동 요 세 가지를 처벌하는 것은 어, 사회적 법에서 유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치? 그리고 일 항을 보시게 되면 두 번째 줄에 단 앞에 끊으시고 예비음모죄 같은 경우에 자수했을 때는 필요적 감면 조항이 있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합니다.